생활의 질을 올려주는 아이템 추천. 요리를 좋아하시는 여러분, 오늘은 다기능 스테인레스 스틸 수동 야채 커터 도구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커터는 감자, 오이, 과일 등을 손쉽게 절단할 수 있는 다기능 도구예요. 내구성이 뛰어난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만들어져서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고 수동 작동이라 전기나 배터리가 필요 없어 편리해요. 또한 청소하기도 쉬워 위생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답니다. 감자를 몇 초 안에 고른 크기로 자르면 시간과 에너지를 크게 절약할 수 있어서 요리 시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주방에서 활용도가 높고 간편한 사용법으로 여러분의 요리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다기능 스테인레스 스틸 수동 야채 커터 도구로 요리를 더욱 편리하게 즐겨보세요. 여러분, 오늘은 케이프메쉬 가정용 커피 로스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전기 미니 커피 콩 로스팅 머신으로 연기 없이 커피를 로스팅할 수 있답니다. 조절 가능한 타이머와 로스팅 가열 설정으로 로스팅이 고르게 이루어지고 자동 및 수동 모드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스몰 사이즈로 가정용으로 딱이에요. 내열성 에이비에스 플라스틱 바디와 스테인리스 스틸 내부로 안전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답니다. 커피 원두의 색 변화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투명한 내열성 높은 붕소 유리 베이킹 용기도 마음에 들어요. 공기 가열과 냉각 기능도 탑재돼서 로스팅 과정을 더욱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답니다. 완벽한 커피 맛을 즐기고 싶다면 케이프메쉬 가정용 커피 로스터를 꼭 한번 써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DC 스탠딩 팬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한 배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주파수 변환과 전기 플로어 스탠딩 팬으로 엠아이 홈 앱 팬을 지원해요. 이 팬은 일곱 개의 날개 모양의 날로 부드러운 산들 바람을 만들어내며 백사십 도 초광각 공기 공급 장치로 넓은 공간을 쉽게 덮을 수 있어요. 또한 미홈 앱을 통해 원격 제어와 타이밍 스위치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소음은 이십오 점 육 데시벨로 매우 낮고 백 기어 모드 조절이 가능해요. 이 제품은 다이 자연풍과 타이치 범용 인터페이스, 백 풍속 조절이 가능하답니다. 집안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 한번 체험해보세요.